언론사의 그 보도를 통해 저희가 어떤 자료를 좀 제공한 바가 있는데 이 문제로 심야에 외통위 파행까지 벌어지는 등 여야 간에 좀 첨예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 점에 관해서 오늘 질의를 하고자 하는데요. 사실 이 문제는 오늘의 문제는 아니지만 그동안 문재인 정부에 지속적으로 저희가 자료를 제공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 브리핑 외에 그 어떤 자료도 제공하지 않은 채로 그냥 이 이슈를 지나왔기 때문에 지금 다시 문체부에 저희가 질의를 통해 적법한 예산 사용이 됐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려는 그런 질의입니다. 2018년 11월에 고민정 청와대 당시 부대변인께서 김정숙 여사가 시간이 있었다면 타지마할에 꼭 가봐야 하는데 꼭 갈 것, 이런 요지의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제가 들고 있는 것은 2018년 11월에 김정숙 여사가 타지마할까지 경유해서 다녀온 한 인도 문화협력 정부 대표단 출장 결과입니다. 분명 영부인이 동행한 문화 출장 외교임에도 불구하고 이 보고서의 어디에도 영부인께서 타지마할에 방문한 그 결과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주요 일정을 제가 지금 띄워드렸죠. 디왈리 축제 행사가 보고서의 전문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가 추후에 언론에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어제 그 외통위에서도 논란이 있었던 이 타지마할 방문이 김정숙 여사의 이른바 버킷리스트가 아니냐, 여행 버킷리스트가 아니냐는 논란이 뜨겁게 일자 청와대에서는 인도 모디 총리가 간곡히 요청을 해서, 자, 화면 띄워주시겠어요? 당시 브리핑. 간곡히 요청하는 공식 초청장을 보내옴에 따라 성사됐다. 이후 더 논란이 되자 인도 측에서 지속적으로 우리의 고위인사 참석을 희망해옴에 따라 성사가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번에 드디어 외교부를 통해 입장을 확인해 보니 청와대가 당시 발표했던 내용과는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원래는 문체부 장관의 방인 일정이었는데 영부인께서 추후에 인도 방문이 임박했을 때 함께 가는 것을 청와대 측에서 뜻을 전했고 외교부에서 그래서 인도 쪽에 요청을 했고 인도에서 그에 맞춰서 초청장을 보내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통화 내용은 총 30초 분량인데 제가 시간상 텍스트로 보여드리고 이후 자료를 원하는 언론사에도 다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외통위에서도 박진 외교장관은 이런 것은 외교상 통상적으로 있기 힘든 일이라고 밝혔는데요. 장관님, 현재 기자로 재직하실 때 외교통일 전문기자로 많이 활동하셨죠?
네, 외교 통일보다 정치 기자로 많이 상당히 이례적인 그리고 네, 아주 상당히 이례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사례 보신 적 있습니까? 이례적인 경우죠. 네, 그 청와대가 해명했던 간곡한 요청, 지속적인 요청이라는 해명과는 달리 당시 인도 현지에서도 영부인이 올 줄 몰랐는데 와줘서 좀 당황한 반응이었습니다. 저희는 장관급 대표만 오셔도 정말 좋은데 라는 외교장관의 발언이 튀어나오고 말았죠. 당시에 주 인도공화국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장관에게 보낸 공문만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인도가 장관에게 요청했는데 추후에 영부인에게 요청을 했다라는 그런 증빙 자료가 될 수 있는데요. 이 타지마할 방문을 위해서 출국 2주 전에 셀프로 인도 방문을 요청을 하고 긴급 상황을 만들어서 단 3일 만에 긴급 예비비를 통과시켰다라는 내용을 어제 또 보도를 통해 일부 확인하셨을 겁니다. 예비비 신청은 2018년 10월 29일, 국무회 의결은 바로 다음 날인 10월 30일, 통보는 또 그 다음 날인 10월 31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어제도 그 보도를 통해 확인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예비비라는 것은 국가의 긴급 재난 사태 등을 대응하기 위해서 일정분의 예산을 남겨놓은 그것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요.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예비비를 기재부에 신청한 내역을 보면요. 띄워주시겠어요? 예비비 신청 내역을 띄워주세요. 첫 번째는 기재부에 신청된 예비 신청표를 보여드릴 텐데요. 그 일정상에 타지마할이 없습니다. 신청 내역 띄워주세요. 자, 일정상에 기재부에 이 순방 일정에 타지마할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체부 장관에게 보고된 일정 최종 막바지에 보고된 최종 보고서에도 타지마할 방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비비 배정에 일정을 허위 보고해서 예산을 배정받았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그런데 현지에 가서 일정표를 보면 막바지에 타지마할이 추가되게 됩니다. 러크나우, 정부에 보고됐던 예산 배정의 마지막 일정지 러크나우에서 타지마할까지는 400km가 넘는 거리입니다. 여사께서 대통령 휘장을 타고 날아가신 거리겠죠. 이렇게 청와대는 당시 응답했습니다. UP주의 강력한 요청에 인해 타지마할로 가게 됐다. 자, 그렇다면 이 중요한 순방지에 어떻게 여사께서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정을 했고 이것이 적어도 한 인도 문화협력 정부대표단 출장 결과에 들어가야 되지 않았을까요? 저희가 국회의원들이 의원외교로 친선외교로 단기 출장을 다녀오더라도요. 출장 후의 결과 보고서는 반드시 외교부와 각 부처에서 보고를 할 겁니다. 맞죠, 장관님?
네, 지금 그 외교부 사항은 저희들이 좀 파악을 해야 되고, 하여간 매우 짧은 기간 동안 이런 게 취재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이고 긴급한 결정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네, 매우 짧은 기간 동안 다녀오고 무조건 출장과 순방을 다녀오면 그 내용에 관한 상세한 보고가 정부 보고서가 남아야 하죠. 결과 보고서가.
네.
그러나 타지마할에 대한 보고서는 누락됐습니다. 자, 종합을 해보면요. 긴급한 셀프 인도 초청, 또 기재부 예산 배정을 할 때, 신청을 할 때 타지마할 일정은 빼고 예비비를 신청한 점, 긴급히 타지마할에 가게 됐다라고 뒤늦게 해명은 했으나 귀국 후에 순방 보고서에서 여사가 다녀온 타지마할에 대한 일정에 대한 결과 보고는 어느 것도 없었다는 점. 자, 장관님.
네.
이 점에 대해서는 국회가 감사원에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문체부의 자체 감사를 요청하겠습니다. 이 자체 감사를 통해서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고 만약에 김정숙 여사와 당시 관계자들이 국고를 사적으로 유용한 경우가 있는 경우에는 적법한 사법 절차를 밟아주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